어려운 그 앞트임 흉터 때문에 뭐 수술도 두려워지고 그런 경우에 혹시나 포기한 마음으로 지내는 분이 계신다면 한번 영상 보시고 용기를 내서 한번 상담받고 치료를 해보시면 어떨까. 앞트임 흉터 환자들을 제가 많이 보는데요. 최근에 들어서 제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깨달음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동안 제가 어떤 치료의 기조에 있어서 흉터를 어떻게 잘 제거를 하고 흉터를 없앨까, 그게 이제 환자의 니즈니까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내가 이 환자가 수술을 받았을 때 그 수술하신 분의 그런 의도나 디자인을 어느 정도 충분히 이해하고 반영해서 오히려 그걸 이용하면서 치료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어떤 레이저 값이라든가 어떤 치료의 순서, 제가 하는 어떤 술기를 조금 더 거기에 걸맞게 바꿔보면서 환자들의 어떤 만족도라든가, 한번 치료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만큼씩 좋아졌다면 현재는 한 번 치료로도 상당히 많은 개선 효과를 거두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흉터라는 게 저희가 의도를 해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특정한 수술적 절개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스스로 자생한 거란 말이죠. 그런 걸 염두에 뒀을 때 우리가 치료하는 방향도 수술 당시에 벌어졌던 디자인이나 봉합의 특성을 그대로 잘 반영을 해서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다는 생각으로 인식의 전환을 한 거죠. 그로부터 한 뭐 반년 정도 이제 저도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고, 또 환자가 매우 다양한 니즈를 갖고 있잖아요. 어떤 분은 뭐 갈고리 흉터 때문에 고민을 한다든가, 어떤 분은 뭔가 돌출된 거, 또 어디는 뭐 벌어진 거, 흰 흉터부터 뭐 좌우 비대칭, 정말 셀 수 없을 만큼의 그 다양한 니즈가 있는데, 이것들에 대한 제각각의 어떤 프로토콜이 존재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통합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수술을 집도하신 선생님의 어떤 디자인이나 의도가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잘 읽어내고 또 거기에 숨어있는 오류들, 아니면 이렇게 예쁘게 아물지 못했던 그 부분들을 그런 방향에 맞춰서 치료를 하면 어떨까, 이런 내용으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환자분도 편해하고 어떤 시술의 어려움, 노력, 시간적인 팩터들이 상당히 개선점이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흉터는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일부인 만큼 그것들이 바람직한 모양으로 자리 잡게끔 다듬고 길을 열어주는 게 흉터 치료의 본래의 목적이고 맞는 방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려운 그 앞트임 흉터 때문에 뭐 수술도 두려워지고, 왜냐면 뭐 2차, 3차 수술했는데 흉터가 해결이 안 된다거나 계속 지속적인 경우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혹시나 포기한 마음으로 지내는 분이 계신다면 한번 영상 보시고 용기를 내서 한번 상담받고 저랑 한번 치료를 해보시면 어떨까. 제가 뭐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수많은 케이스들을 접하면서, 그리고 환자들마다 니즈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 나름대로 분석하면서 데이터를 쌓고 환자들을 치료하는 방법이 달라짐에 따라서 변화의 차이도 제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들이 방대하게 축적이 된 그 이후에 제가 내린 판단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힘든 마음을 갖고 계시겠지만 대부분 이분들이 오셔서 자주 하시는 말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왔다, 이렇게 말씀하실 경우가 많거든요. 오랫동안 좀 지긋지긋하게 흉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한 그런 경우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